My Bible Stories 영아 1분기 3과 첫 안식일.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를 위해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하나님과 교제하는 아주 특별한 날을 만들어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난 시간에 어떤 이야기를 읽었는지 기억하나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그분은 빛과 공기, 마른 땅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해와 달과 별들도 만드셨답니다. 하나님은 또 날아다니는 새들과 헤엄치는 물고기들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단 닷새 만에 만드셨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서 다섯째 날 이후에 하신 일이 무엇인지 배울 거예요. 우리가 금요일이라고 부르는 여섯째 날은 이 세상에서 정말 굉장한 날이었어요. 성경에는 여섯째 날 하나님이 땅의 짐승들을 만드시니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모든 종류의 동물을 만드셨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동물들은 모두 매우 온순했어요. 그들은 물거나 할퀴지 않았고 어떤 식으로든 다른 동물들을 다치게 하지 않았어요. 동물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전혀 없었지요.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으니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동물들을 좋아할 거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어요. 하나님께서 모든 동물을 만드신 후에 이 세상은 이제 새로운 창조물을 만날 준비가 되었어요. 여러분은 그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나요? 맞아요. 바로 사람이에요. 여러분은 고무찰흙으로 사람을 만들어 본 적이 있나요? 혹은 이 사람을 살아 움직이게 할 수 있나요? 그럴 수 없지요. 하지만 하나님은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생명을 불어넣어 살아 움직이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 사람에게 이름을 지어주셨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아담이라고 지어주셨어요. 우리는 아담이 맨 처음 무슨 말을 했는지 몰라요. 아마 미소를 지었거나 아니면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했을지도 모르죠.
그리고 아름다운 세상을 둘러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라고 외쳤을 것 같아요. 하나님은 아담에게 모든 동물과 새, 그리고 물고기들의 이름을 지으라고 하셨어요. 아담이 이름을 지을 때 엄청 재미있었을 거예요. 아담이 동물들의 이름을 지어줄 때 아담은 사슴 두 마리가 함께 놀고 있는 것을 보았어요. 그는 기린 두 마리가 함께 걷고 또 오리 두 마리가 나란히 헤엄치는 것을 보았어요. 하지만 아담은 오로지 혼자였어요. 그곳에 아담과 함께할 사람이 있었나요? 아직은 없어요. 하지만 곧 누군가 그와 함께 있게 될 거예요. 하나님은 아담에게 깜짝 선물을 주기 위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셨어요. 아담이 자고 있는 동안 하나님은 조심스럽게 아담의 옆구리에서 갈비뼈 하나를 꺼내셨어요. 아담은 전혀 이것을 느끼지 못했어요. 그 다음 하나님은 그 뼈로 아름다운 여자를 만드셨어요. 아담이 깨어났을 때 행복했을까요? 맞아요. 이제 아담은 함께할 사람이 생겼거든요. 아담은 그 여자의 이름을 하와라고 지었어요. 하나님은 두 사람을 결혼시키셨어요. 이것이 세상의 첫 번째 결혼식이었답니다. 이제 세상의 창조는 행복한 두 사람이 함께함으로 마무리되었지만 하나님은 아직 하실 일이 하나 더 남아 있으셨어요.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아주 특별한 날을 주셨어요. 이 특별한 날은 매주 같은 요일이 될 것이었어요. 이 날은 매주 금요일에 해가 지면 시작해요. 이 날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안식일이에요. 하나님은 안식일에 일을 하지 않으셨어요. 이 특별한 날에는 아담, 하와와 함께 지내셨죠. 정말 멋진 선물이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안식일을 주셨어요. 이 날은 하나님과 함께 그분에 대해서 배우는 매우 특별한 날이에요. 우리는 일주일 내내 이 날을 기대하며 지내지요. 여러분은 안식일에 무엇을 하기 좋아하나요?
사랑하는 하나님, 엄마 아빠를 주시고 귀여운 동물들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을 아름다운 것들로 채우시고 우리를 즐겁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안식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식일에 하나님을 더 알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출애굽기 20장 4절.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출애굽기 20장 8절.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출애굽기 20장 8절.